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이 일련의 일들은 우리가 육이오 전쟁을 거쳐오고 칠십삼 년이나 지나오는 동안에 사실 우리는 뭐 아무리 어지간한 분들을 연세 많은 높으신 어르신들을 제외하고는 육이오 전쟁을 경험하지도 못한 세대이고, 갈수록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육이오 전쟁을 이야기만 들었지 경험한 세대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다 보면 이 중요한 얘기들을 우리는 또 못할 수도 있겠고 잊어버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말씀이 계속 너와 내 자손들에게 이거를 들려주고 이것을 기억할지라 하고 말씀했던 이유가 있는 거죠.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 개입하셔가지고 어떻게 일하셨고 어떻게 그들을 도우셨는지를 자자손손 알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게. 그렇다면 우리도 이런 데 대한 얘기들을 좀 나누어야 될 부분이 있겠다 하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개인의 역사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고 교회의 역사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요. 그래 어떤 때에 어떤 장로님을 세우고 어떤 담임 목사를 세우고 어떤 일꾼을 세워가지고 일하신 분명한 터닝 포인트가 그의 삶에, 그의 교회사에 나타나도록 되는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역사 신학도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일하고 아무리 역사를 해도 이걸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이 수도 없는 응답을 주고 수도 없는 간섭을 했는데도 우리는 그냥 내 시간이 흘러간 줄 생각하고 개인의 timetable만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 그게 아무리 많은 학문을 배우고 아무리 많은 조직신학을 배울지라도 여러분 그거 꽝입니다. 꽝. 아무 소용없어요. 그거. 그 지적 교만에만 이르게 될 뿐이고, 예, 잘못되게 될 수밖에 없는 데 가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 성경신학, 조직신학에만 너무 매몰되지 말고 이 실천신학과 역사신학에도 관심을 좀 많이 기울이는 그런 안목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은 하나님이 개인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과 그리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속에 어떻게 개입하셔서 역사하셨는지 이런 말씀들을 좀 나누고자 함인데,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 사랑해. 이거는 우리 개개인이 겪어온 바예요. 내가 죽을 위기에 갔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 아, 우리 집이 망할 입장에 놓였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가지고 거기서 기사회생하도록 했던 사건들, 내가 학교 입학도 못할 형편이었는데 하나님이 왜 그렇게 우리 장로님에게 감동을 줘가지고 등록금을 가지고 입학하도록 만들어 주었는지 등을 비롯한 수많은 개인사에 나타난 사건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매주 오늘, 오늘도 있죠. 넷째 주일날마다 장로님들 권사님의 입을 통해 가지고 간증 간증을 계속 듣고 있죠. 그게 모두가 뭐냐면 개인의 히스토리에 개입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얘기를 듣고 있는 거죠, 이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오늘 주제로 말씀드릴 내용이 예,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개인의 역사를 넘어선 우리나라에 대한 역사에 대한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세워줍니다. 헌법에도 신앙의 자유를 보장받게 돼요. 이거는 미국에서 온 헌법을 받았기 때문에 신앙의 자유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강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그 유명한 제헌국회, 첫 번째 국회에서 백구십팔 명의 의원들이 모여 나라 살림을 걱정하고 나라의 운명을 결정해야 되는 중차대한 문제를 앞두고 있을 때에, 그때 이운형, 이윤영 의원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거기 의원으로 들어서면서 여러분 그렇게 국회가 기도로 시작되었다는 걸 들으셨어요. 여러분 이런 기도를 국회에서 올리고 출발한 게 그게 제헌국회예요, 우리나라. 그 정도로 이런 기도를 드려도 될 수 있는 것은 그 장래의 모든 분위기가 기독교 중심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가능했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은 종교 다원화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가 많이 양보한다 손 치더라도 기독교가 이렇게 매몰차게 돌릴 입장은 아닌 게 자유대한민국의 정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광복이 되고 해방이 되면은 그냥 우리나라가 나라가 된 줄 생각하지만, 여러분 국제학자들, 전문학자들은, 법의학자들은 뭐라 그러냐면 나라가 나라 되려면 적어도 네 가지의 구성 요소를 갖춰야 된다. 첫째, 국민들. 둘째, 영토. 셋째, 정부. 그리고 네 번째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번째. 아무리 자기들끼리 모여서 백성들이 모이고 영토를 확보하고 정부 다스릴 정부를 두고 있다 할지라도 그게 나라가 될 수는 없다. 그거는 세계 열방으로부터 인정을 받지 않으면은, 그래서 그 인정을 받는 자주권을 가지지 않게 되면은 그게 나라일 수 없다 하는 게 모든 지금까지의 생각도 동일합니다. 이것은. 그래서 우리나라가 광복은 했지만은 자주권을 가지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월 이십일일 날 우리나라에서는 여섯 명의 사람들을 대표로 보내가지고 그때 당시 파리에서 열리고 있는 유엔 총회에 우리나라가 자주국가임을 허락을 받고 인정을 받는 그 유엔 총회에 사람을 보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이 안이 가결되는데, 그날 그 전날까지도 이 안이 상정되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새벽에 장면과 모윤숙과 김활란과 몇몇 분들이 크리스찬들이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가서 눈물로 교회 가서 빌었대요. 몇 사람의 기도이지만은 나라를 위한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그 기도에는 하나님이 정말 귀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이 필리버스터를 하던 이 소련 사람 하나가 갑자기 목이 캑캑거리면서 이러더니만은 뒤탈을 안 세우고 잠시 비우는 사이에 의장이 너무 지겹고 긴 거니까 결정합시다 해가지고는 거기서 그냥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사십여덟 개 나라가 찬성을 하고 여섯 개 나라가 반대를 하게 되고, 그리고 한 개 나라 스웨덴은 기권을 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자주국가임을 선언하고 거기서 인정을 받고 돌아온 날이 그날이에요. 그날 똑같은 날 같은 안건이 북한을 위해서도 올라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쪽에 북한을 인정해 주라. 그리고 남한에 이게 유엔 가입 이거를 철회해 달라는 안건이 소련에 의해서 올라와 있는데 그 안건은 그 숫자 그대로 저쪽에는 의안이 부결되는 안이 벌어지게 된 것이 여러분 이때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이에요. 이게 얼마나 놀랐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하심이에요. 그런데 이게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이 문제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아세요? 이게 우리나라가 유엔 국가가 되냐 안 되냐 이 문제는 바로 이 년 뒤에, 이 년 뒤에 육이오가 터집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이 유엔 이 쳐들어 내려오잖아요. 저 위에서 소련과 북한군이 쳐들어 내려오죠. 그 자기들은 열받은 거예요. 그러니 자기들은 나라도 아니고 그다음 조선인민민주공화국이죠. 그냥 자기들끼리는 나라지만 인정을 못 받는 나라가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떡 벌어지는 거예요. 칠월 칠일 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열리게 됩니다. 주권 국가이기 때문에 유엔이 도와야 된다, 또 도울 수 있다라는 결의를 하게 되면서 유엔이 십육 개국 그리고 이십사 개국 후원국 등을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전폭적으로 지지해가지고 이 육이오 전쟁을 막아서게 만드는 그 근거가 뭐냐 하면, 어, 십이월 십이일 날 이, 어, 주권 국가로 인정받게 되었던 요 터닝 포인트가 바로 중요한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예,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소로운 얘기가 아니에요. 역사 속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움직이심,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외에도 하나하나를 이런 관점에서 바라본 사람들의 시선이 정말 재밌는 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잊어버릴 수도 있고 아무런 것도 관심 없이 태무심하면서 지나갈 수 있는 거지만은 이런 믿음의 결을 가지고 들여다보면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놀랍게 우리나라와 역사를 매만지셨는가를 알 수 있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러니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다음과 같은 기도를 드리면서 마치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의 기도 제목만 제시하고 우리 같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우리 민족이 예수님을 잘 믿게 하옵소서. 이. 예, 우리나라를 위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삼. 복음을 수출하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잊지 마시고 나라와 민족을 더욱 사랑하시고 우리나라 속에 개입하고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